얼마 전에 내 바이크를 누가 쓰러뜨려서 퇴근하고 경찰서를 갔는데 문 닫아 있어서 그냥 파출소 갔다 왔어. 아, 근데 제대로 해결이 안 돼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집 와서 바로 라면 끓인다. 왕만두도 하나 넣어줬고요. 청양고추에 고춧가루까지 추가로 뿌려줬어. 계란도 맛있게 먹고 김치에 라면 싹 싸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. 아, 만두 너무 맛있다. 두 개 넣을 걸 왜 하나만 넣었지? 반숙 계란도 톡 까서 스까스까 해줬어. 얍, 이렇게 야무지게 아침 먹고 자고 일어났다. 일어나서 간단하게 정릉천 산책해줬고요. 오늘 저녁은 지난번에 먹고 남은 야채들로 마라탕 만들려고. 옥수수면이랑 중국 당면도 빠질 수 없고요. 숙주로 싹 마무리하고 요렇게 완성. 아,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고 일단 옥수수면부터 냠. 백목이 버섯도 너무 좋고요. 아, 분모자 너무 사랑해. 아주 쫀득쫀득 너무 맛있었어. 청경채랑 중국 당면도 싹 먹어주고 분모자 또 먹어주고 다 먹고 밤에 약속 나왔어. 아까 너무 단백질이 없었어서 항정수육 시켜줬고 빠르게 해치우고 또 다른 안주 시켰어. 아따, 간단하게 소맥으로 먹는데 너무 맛있더라. 서비스로 받은 아이스크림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. 이제 집 가야 되는데 비 온다. 아무튼 가자. 오늘도 바이.